이 번이요. 함수가 미분 가능할 때 상수 a 값은 에프엑스가 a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sin x 이렇게 두 개 더한 것이 x는 영에서 미분 가능하다. 미분 가능하다. 우리가 미분 가능이라는 말을 하면 갈라지는 그 이 영에서 어, 어, 식이 일단 얘는 두 개로 나오겠죠? 미분 가능이라면 일단은 연속이고 일 번 연속, 이 번 미분 계수가 같다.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여기서는 f prime 영이라고 하겠죠. 함수도 에프 영의 함수 값이 서로 뭐 연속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그럼 일단 어, x가 얘는 뭘로 해야겠지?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거나 x가 영보다 작거나 이 두 가지로 식을 나누셔야겠어요. 그럼 x가 영보다 클 때는요, 그냥 ax 사인도 양수가 돼서 sin x 이렇게 나온다. 그죠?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ax 플러스가 아니라 사인도 마이너스니까 사인, 마이너스 sin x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. 자, 그럼 이제 좌우극한이 같아야 돼. 그러니까 얘의 극한 값을 구하시면 얘는 영 플러스로 간다라고 하면 되잖아. 그래서 얘는 limit, limit 영, 아이고, 뭐니, x가 영 플러스로 간다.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? 극한 값이 영, 영, 그냥 영이잖아. 그러면 요 값은 영이다. 그럼 얘도 영, 영, 그래서 얘도 영이네. 그래서 일단 극한, 극한 값은 영으로 똑같아. 그러면 연속인지 보려면 어, 함수값을 넣으면 되잖아요. 일단 영을 넣어보는 거야. 영 넣으면 영, 영. 그러니까 아, 함수값도 같구나. 그래서 얘는 일단은 연속이다는 맞다. 이렇게 구하시는 거예요. 이해됐어요? 얘는 극한값이, 극한값이 둘 다 영으로 가고 함수값도 영이니까 함수값도 영이다. 보통 이런 문제 낸 거는 미분을 아는지에 따라 다르죠. 이제 이번엔 미분을 하겠어요. 미분. <clears throat> 자, 미분할 때는 좀 어지러우니까 색깔펜으로 쓸게요. 이 식에서도 미분을 한번 하고 이 식에서도 미분을 해서 미분 계수의 값이 똑같다를 보는 거야. 그럼 이 식에서 미분을 한다. 그럼 얘 미분하면 a 플러스 코사인 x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근데 여기다 x는 영을 넣으면 얘는 미분 계수 값이 뭐가 나와? 그럼 a가 나온다. 라고 하는 게 아니라 a 플러스 일이 나오네. a 플러스 일이 나온다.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? 자, 그럼 이번에 이쪽 식에서도 똑같이 미분하는. 그럼 얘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코사인 x인데 여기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나와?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두 식이 같아야지 미분 가능하다라는 거잖아. 미분 계수 같으니까. 그럼 계산하시면 a가 뭐나요? a는 마이너스 일이다.
이렇게 두 단계로 해서 문제를 푸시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일, 그래서 답은 이 번 이렇게. 자, 반드시 어, 미분 가능이라는 건 연속, 미분 계수가 같다. 이 두 가지를 푸는 건데, 사실 여기서는 두, 이 번만 풀면 되지만 요 미분 가능이란 말 자체 순서대로 이렇게 문제를 푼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범위를 절대값을 풀어줄 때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것도 작은 거 이렇게 범위를 나눠서 식을 두 번 쓴 다음에 각각의 극한값을 구해서 극한값 존재하는지 확인하시고, 그 다음에 미분계수 계산할 때도 요 식을 미분하고 이 식을 미분해서 영을 집어넣었을 때 값이 같은지를 비교해서 나머지 미지수를 구하시면 되겠어요.